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이승윤입니다. 들려주고 싶었던 끝나고 멘트를 할 때 그 위에서 뭐가 떨어질 테니까 뒤로 물러나서 사인을 서로 주고받고 하자고 하셨습니다. 했습니다. 곡은 그거는 재밌게 가지고 노시면 되고요. 뷰티풀 민트 라이프 페스티벌 2024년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올해 11년 차 음악인인데요. <laughs> 제가 재작년에 2년 전에 뷰티풀 민트 라이프에서 인생 첫 페스티벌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되게 감회가 남다른 페스티벌인데 이렇게 또 2년 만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풍선이군요. 어이구, 야, 제가 풍선 약간 phobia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터트리지 마세요. 어떻게든 간직을 잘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무튼 저는 올해 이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가 작년까지 2개의 앨범을 냈고요. 그리고 올해 또 3집을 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제 팬분들은 환호 그만하십시오. 제가 이 얘기 지금 한 4번째 하는데 똑같은 뉘앙스에 <laughs> 그래, 좀 와닿게 하란 말이야, 와닿게. 그렇지. 3집을 내는데 말이죠. 거기에 나오는 곡을 하나씩, 하나, 두 개 이렇게 부르고 다니려고 합니다. 모든 페스티벌에서. 언제 나올지는 아직 안 정했는데 어쨌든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. 여름을 향해서. 여기 뒷자리에 계신 분들, 이승윤의 3집 앨범이 언젠가 나옵니다. 여름에. 저 뒤쪽에 계신 분들, 그렇지. 이승윤의 3집이 언젠가 나옵니다. 나도 페스티벌에서 홍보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거기에 실리게 될 폭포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페스티벌 하면서 제가 팬이 이렇게 많나요? <laughs> 지금 보니까 강권에 못 이겨서 친구 따라온 분들이 꽤 계시죠? 어떻게 이렇게 다 반응을 하실 수가 있지? <laughs> 와, 전부 다 제 팬인 줄 알고 하겠습니다. 네.
아, 그리고 제가 이제 저번에 페스티벌에 나가서 그때 주어진 시간이 1시간이어서 원래 제가 이제 3집에 나올 곡을 두 개를 붙박이로 부르려고 하고 있었는데 1시간이니까 한 개만 더 해볼까 하고 그때는 3개를 했었거든요. 이번에도 제가 1시간을 받았어요. 그래서 선택지를 드리겠습니다. 저번에 한번 해보니까 반응이 좋았던 걸 한번 할까요? 아니면 한 번도 못 들어봤던 걸 할까요? 뭐? 새 거? 2번? 근데 2번은 좀 약할 수도 있어. 괜찮아? 2번 오케이, 2번. <laughs> 그건 안 되고 2번 제목은 리턴 매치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그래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두 곡 부르고 갈 건데요. 가야 됩니다. 가야 됩니다. 네. 아, 네. 스폰서라고 합니다. 이것도 스폰서라고 합니다. 뭐 이걸 든다고 저에게 뭐 돌아오는 보상 같은 건 없습니다. 아, 여기 다, 저 하얀 풍선, 이 하얀 풍선을 가지고 when O로 하겠습니다. 일단 when O가 여기로 나눠져 있다라는 심정적인 그 심상만 가지고 계십시오. 일단 처음 세 글자는 다 같이입니다. 난, 만, 땅, 취해 있어. 난, 만, 땅, 취해 있어. 나 hangover로 내일을 없애네. 난, 난, 만, 만, 땅, 땅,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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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, 땅, 취해 있어. 난, 만, 땅, 취해 있어. 나 hangover로 내일을 없애네. 난, 만, 땅, 난. <laughs> 뭐야? 그러면은 돗자리 안 하셔도 되고요. 여기도 좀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요? 자기 파트 때 점프 한번 해볼까요? 자, 시작. 난, 만, 땅, 취해 있어. 난, 만, 땅. <laughs> 지금 안 해도 돼. 나 hangover로 내일을 없애네. 좋았어. 일상 속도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. 숨 좀 고르겠습니다.
아무튼 뷰민라 다시 한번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덕분에 너무 재밌는 2024년 첫 야외 콘서트 합니다. <laughs> 너무 타성에 젖은 소리였어. 우리 좀 진정성 있게 임하지 않습니까, 무대에? 진정성 있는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환호성 왼, 오, 자, 계속 질러봐. <laughs> 네, 저는 지금까지 이승윤이었고요. 마지막 곡 하고 가겠습니다. 네. <laughs> 가야 됩니다. 가야지 지금까지 이 스탠딩전을 사수하셨던 분들이 보람을 얻지요, 그렇죠? 네, 가겠습니다. 마지막 곡 하겠습니다.